The best motivation channel, Motive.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티브입니다. 오늘도 하루를 시작하기 앞서 들으면 좋은 동기부여 명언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그대가 할 일은 그대가 찾아서 하라. 그렇지 않으면 그대가 해야 할 일은 끝까지 그대를 찾아다닐 것이다. 나는 상황이나 환경을 믿지 않는다. 이 세상에서 성공한 사람들은 자리에서 일어나 그들이 원하는 상황이나 환경을 찾는 사람이다. 그리고 그들이 원하는 상황이나 환경을 찾지 못할 경우에는 그들이 원하는 상황이나 환경을 만든다. 자신이 가진 능력과 재질을 힘껏 발휘하라. 변화무쌍한 이 불안정한 세계에서 살아남을 가장 튼튼한 기초 재산은 오로지 자기 스스로에 대한 믿음뿐이다. 재물을 스스로 만들지 않는 사람에게는 쓸 권리가 없듯이 행복도 스스로 만들지 않는 사람에게는 누릴 권리가 없다. 지성을 소유하고 또 그렇다는 것을 아는 사람은 그렇지 못한 열 사람에게 언제나 승리한다. 이 말은 아일랜드의 극작가로 노벨 문학상을 수상한 조지 버나드 쇼의 명언입니다. 버나드 쇼는 이러한 말을 통해 세상의 인과관계의 중요성을 이야기했습니다. 모든 상황에는 원인과 결과가 존재합니다. 내가 해야 할 일을 반드시 함으로써 생기는 여러 가지 환경과 길이 생겨날 것이고, 그러한 길이 나를 좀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게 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그의 말처럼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듯이 앞으로의 여러분의 뜻에 맞는 길을 찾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목표를 적어주세요. 영상 하단 블로그 주소로 방문하시면 더 많은 명언과 동기부여 콘텐츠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콘텐츠를 만들어가는데 큰 힘이 됩니다.